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요구하셨던 것이 맞습니까? 역사적 사건 맞습니까? 성경의 형성사나 이런 옛날에 그런 책들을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 당시에 많은 이렇게 신화들이 성경에 들어가 있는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저도 이런 시각에 대해서 이단적이라고 보고 관심도 안 두었습니다. 이렇게 읽어보긴 했어도 지금 한 번 더 주님께 좀 확인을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정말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요구하셨어요? 비유 같은 거 아니죠? 하나님 아버지 마음, 믿음의 조상에게 그 아버지의 마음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나누고 싶으셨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런 요구를 하시는 것 자체는 이상합니다. 다른 방법으로 나누실 수는 없으셨어요? 그 마음을. 하나님 오해받으시는데, 비난받으시는데 마음을 나누는 그게 더 중요합니까? 이방신과 다를 바 없다. 자식을 바치라고 하는 신이 어디 있느냐. 관련된 책도 있고, 키에르케고르가 아브라함의 그 어떤 아들을 바치기 위해서 산으로 가는 그 여정을 쓴 책들이나, 이제 이건 그래도 뭐 긍정적인 부분을 좀 나누는 책이라면, 하나님에 대해서 굉장히 이렇게 이방신과 다를 바 없는 비윤리적이고 잔혹한 신이다. 그렇게 하나님 이렇게 조롱하고 비방하고 오해를 많이 합니다. 상식적인, 인격적인, 어떤 고귀한 합리적인 고상한 하나님 이미지 관리를 하셔야지, 이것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굉장히 욕하고 이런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비윤리적이다, 악하다, 패륜적이다 욕하고 비난하고 하나님 멀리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다른 경우 따라해요. 부분적으로 하나님 그 단면만, 일면만 취해요. 부작용이 심해요. 자기 의를 위해서 따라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기 위해서 가족도 뒤로 하고, 아내 희생, 아이들이 아프고 이런 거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따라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왜 그런 오해, 비난 감수하시면서까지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그의 아들이 우상이 되었다. 그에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은 순전한 마음, 순전한 믿음을 요구하셨다. 아들을 바치라는 것은 그의 우상을 나에게 달라, 그의 우상을 깨뜨리라, 이러한 요구였고 아브라함이 그것을 수락하였다. 개인적인 부분을 비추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게 그의 신앙이 바로 서는 게 하나님 오해하게 되고 조롱하게 되는 저런 이방신과 다를 바 없는 신이 있나, 성경에 신화가 들어간 게 맞네, 의심하게 되고 보게 되고, 아까 제가 얘기한 그런 부작용을 감수할 만큼 그게 중요했습니까? 다른 이방의 헛된 신들과 철저히 구별되는 탁월한 신으로, 유일한 하나님으로 이미지를 잘 관리하셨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이것이 인본주의적 사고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자, 찾는 자에게는 반드시 알게 될 것이다. 영으로 알게 될 것이다. 그러지 않아도, 그러지 않았어도 그들은 나를 부정할 것이다. 그것 때문에 나를 부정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말도 안 되고 초라하고 예수님의 이 십자가 길도 따라가던 사람도 정말 무안할 정도로 다 돌아서고 도망가고 인간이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십자가도 그러네요. 그런 걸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주님은 이게 무엇이 중요한지 그것을 보셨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나눠주세요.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알려주세요. 주님을 더 알고 싶습니다. 주님께는 무엇이 중요합니까? 하나님 자녀들의 거룩함, 온전함, 그것을 회복하는 것. 하나님께서 태초에 사람을 지으신 그 의도와 뜻에 맞게 사람으로 거룩하고 온전케 되고 하나님 안에서의 풍성한 삶을 누리게 하는 것. 죄로 인해서 어그러진 것을 펴서 다시 회복하는 것. 그러기 위해서 신의 권위까지도 내려놓고 인간의 몸으로 오셨고 너무나 초라하고 비참하고 굴욕적으로 그가 지은 인간에게 버림받고 저주받고 조롱당하는 모든 모욕과 수치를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다시 회복할 수만 있다면, 다시 온전케 될 수만 있다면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사랑입니다. 이 사랑이 하나님의 본질이고 사람의 존재 의미, 목적입니다.